네, 현재 서울의 하늘은 구름이 가득합니다. 흐린 먹구름까지는 아니지만 비가 올 것처럼 습한데요. 덕분에 현재 서울의 기온은 18.1도, 체감온도는 19.8도로 비교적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. 오늘 전국 곳곳에는 요란한 소나기 소식이 있으니까요. 우산 챙기시길 바랍니다. 소나기는 오전부터 중북부에 시작이 되겠고요. 오후에는 그 밖의 지역들에 내리겠습니다. 소나기 치고는 양이 꽤 많겠는데요. 특히 경기 동부와 강원, 충북과 영남에는 최대 50mm, 그 밖에도 5에서 30mm 정도로 많은 비가 예상됩니다. 이 소나기는 대기 불안정이 매우 강해서요. 천둥 번개가 치고 돌풍이 불며 우박이 떨어질 수 있겠습니다. 특히 시간당 10mm 안팎의 집중호우로 인해서 하늘에 구멍이 뚫린 것처럼 쏟아지는 지역도 있겠습니다. 소나기만 아니라면 전국이 가끔 구름만 많겠는데요. 다만 수도권은 축적된 미세먼지로 인해서 종일 나쁨 수준을 보이겠고요. 그 밖의 지역인 오전까지 대구와 충남, 세종 지역은 일시적으로 탁하겠습니다. 한낮 기온은 어제와 비슷하게 오르겠는데요. 다만 습도가 높아서 체감 온도는 높게 나타날 수 있겠습니다. 서울이 26도, 청주 28도, 광주 29도까지 오릅니다. 내일도 맑은 하늘의 소낙비 염두에 두셔야겠습니다. 금요일부터는 전국이 대체로 맑겠고 더 더워집니다. 지금까지 날씨 전해드렸습니다.